안녕하세요 올리버쌤입니다 오늘 영상은 달국질하는 체리로 시작해볼까요? 두 다리 된 체리는 점점 초점이 또렷해지고 있어요 그 안에 담긴 제 모습을 보면 너무 신기합니다 신기하지? 어? 조금씩 흑백으로 된 체크 보여주기도 하고 배고플 땐 소요도 해주며 하루를 보냅니다 힘들긴 하지만 왕자도 같이 육아를 도와줘요 오빠, 저병 깨끗하게 씻은 거 맞죠? 다 먹고 눕히면 잘 먹었어? 너한테서 좋은 아기 냄새 난다? 이렇게 항상 확인하곤 합니다. 설거지 하느라 잠깐 스윙이 앉혀둘 때도 왕자는 완전. 항상 적당한 거리에 자리를 잡고 앉아있죠. 아기 체리를 보호하고 싶지만 너무 가까이 가면 안 된다는 것을 아는 것 같아요. 오늘은 체리 근처에 자리 잡고 낮잠을 자는군요. 체리가 가까이 있으면 꼭 문턱을 지키는 왕자. 왕자의 따뜻한 행동 때문인지 체리도 편하게 낮잠을 자기 시작합니다. 왕자, 체리 낮잠 재워줘서 고마워. 그런데 최근 많은 분들이 체리와 동물들이 같이 있는 것에 대해서 많이 우려를 해주시더라고요. 특히 동물 때문에 배꼽이 아팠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많은 것 같아요. No, we, covered, we would never. She's w a covered by a diaper. And we kept the dogs. Yeah. Actually, we never let the dogs lick her or anything. So, and also, you know, that what happened had nothing to do with the dogs. It's just her belly button didn't seal up all the way. Mm -hmm. I think it's called uh, umbilical granuloma or something like it's that. It's very common. It's pretty common. It's more common than you'd think. So that had nothing to do with it. the animals. Uh, yeah, I think it. they were afraid a cat or a dog would, a small dog would jump into their cradle mm -hmm. and maybe smother him or. I mean, your dogs are so gentle. 네, hey, yeah. 여러분, 걱정 안 하셔도 될것 같아요. Uh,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얼마나 같이 철대로 뭐저 없이 아기랑 강아지랑 고양이 이렇게 그런 경우는 없어요 저는 항상 지키고 있어요 체리를 그리고 그 체리 배고픔 문제는 아예 강아지 뭐 고양이랑 아예 상관없습니다 생각보다 되게 흔한 일이래요 흔한 문제? 괜찮아요 괜찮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네, 하지 마세요 하지만 확실히 체리 배고프기 다 낫다는 것을 알아야 마음이 놓이겠죠? 마침 체리가 두 달이 다 되어서 두달 체값과 예방 주사를 위해 소아과에 갑니다. 그 와중에 길에 요즘 현대차가 많이 보이네요. 제 느낌인 줄 알았는데 실제로 최근에 판매량이 많이 늘었대요. 현대 요새 진짜 좀 많아진 것 같아요, 여러분. 특히 그 코나. 그 원래 약간 기름값이 좀 많이 샀는데 그때 많이 안 보였지만 요새 기름값 많이 올라가니까 좀 많아지는 것 같아요 네, 참 신기하네요 근데 조금 있으면 그 현대 트럭 나온다고 들었는데 근데 그 반도체 문제 때문에 아마 시간좀 걸리겠죠 팔레트 값도 올라갔다고 들었어요 반도체 부족해서 아무튼 되게 자랑스럽네요 현대만이 보니깐 처 참... 언젠가 체리도 18살이 되면 아빠 취향 닮아서 현대차를 걸고 다닐까? 궁금해지네요 드디어 병원 도착 지난방과 다르게 마음이 가볍습니다 배고피 낫고 있으니까요 그 와중에 체리를 보고 엘리베이터에 탄 사람들이 한마디씩 합니다 저랑 많이 눈에만 체리가 예쁜 줄 알았는데 이렇게 낮은 사람에게도 칭찬 받게 되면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 모릅니다 진유천의 몸무게를 재고요 147 mm -hmm. 147.6 <laughs> 두 달인데 6.6kg? 상위 2%에 든다고 한대요. 아마 그동안 잘 먹고 살쪘어. 배고프도 잘안 물고 있나 봐요. 소위상 고름은 안 보이죠? 가운데 갈색 흉터는 살짝 남아 있지만요. 호기심 넘치는 체리는 주위를 두리번거리고 있네요. 체리의 표정은 여유 넘치지만 저는 좀 긴장이 돼요. 오늘 제희 주사 좀 맞아야 되는데요. 그래서 좀 마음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뭐 제일 여보 뭐안 해야 되는지 어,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 최대한 체리 좀 편하게 네, 만들고 싶어요. 네, 어쩔 수 없이 올것 같아요. 많이, 많이 올것 같아요. 그렇게 기다리다가. 드디어 만난 의사 선생님 바로 배고배에 대한 질문부터 해 봅니다. o l y not. And as far as like the silver 드디어, 공식적으로 배급 완치 소식을 들은 제리. 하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예방주사를

너무 잘 먹었어. 간호사 선생님이 좋아하셨어요. 이제는 바늘 주사 잘해. So if you want to hang on here, I'll come over here. How about okay. we drink spots? So I'm holding on to her hands, what I'm doing? It. Yeah, when she gets older, it'll be to so hold her so she doesn't. like reach down and i just... But I'll tell you when she's ready to pick up, okay? Alright. 이 때, 이 때, 오. 아, 오. 끊었어. 끊었어. 말을 알아 듣는 건가? 기특하기도 달래자. 바로 울음을 그히는 제리. <laughs> 세상에! 이런 아기가 있나요? 너무 잘했다고 간호사에게 책선물도 받았답니다. 집에 돌아와서는 제리, 집에 왔어? 제리 주사 세 대나 맞았대요? 나는 한 대만 맞아도 무서운데 대단하다 왕재에게도 칭찬을 받고요 음너 이제 유사 냄새 난다 어, 내가 제일 싫어하는 냄새 넌잘 참았네 릴라바에게도 칭찬을 받죠 뭘봐 가물었고 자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떠세요 재밌었어요? 혹시 안심 됐죠 여러분? 어 드디어 체리랑 같이 소아과 의사한테 가서, 막, 컨펌 받고, 다 괜찮다고 하셨잖아요. 그래서, 저는 기쁘고, 체리도 기쁘고, 그리고 체리 선물 받아서, <laughs> <진짜> 너무 귀여워요. 조금 있으면 읽어, 읽어야 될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 제일, 제일 좋은 것은, 두달 동안 목욕 못 시켰는데, 드디어 시킬 수 있어서, 진짜 되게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체리는 드디어 우와, 솔직히 냄새 항상 좋았던 것 같아요 아, 그래도 같이 목욕할 수 있으면 되게 재밌을 것 같습니다 체리도 기대되지? 아이고 기대돼? 이거 왜친 거야? 아무튼 여러분 아, 오늘 영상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 여 체리야 <laughs> 왜 이렇게 귀여워? 그래서 막 웃고 있어요 뭐한 두세 시간 전에 주사 맞았는데도 이렇게 기분 좋아요. 와. 아유, 여러분 이거 진짜 아기 웃음은 그냥 마약 같습니다. 물론 좀 마약 같하지만 예, 마약은 필요 없어요. 체리가 있으니까. 네. 아무튼 여러분저좀 완전 다른 얘기 하게 됐어요. 다음 영상에도 재미있는 콘텐츠로 만나요. 꼭 업데이트 해 드릴게요. 그럼 다음에 봐요. 빠잉! 체리 빠잉 빠잉. Hi. 오늘 왕자와 공주가 소개해드릴 친구는 블루예요. 10개월이고 허스키 진더 믹스래요. 너무 사랑스럽고 아이랑도 잘 지네요. 가족이 되고 싶다면 꼭 연락 주세요. 오늘의 표현 이거랑 상관 없다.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It has nothing to do with. So that had nothing to do with the animals. Nothing to do with, isn't it? it has nothing to do with that it has nothing to do with that this has nothing to do with you this has nothing to do with you being around animals has nothing to do with her condition. Being around animals has nothing to do with her condition. Are you sure exercise and diet have nothing to do with my obesity? Are you sure exercise and diet have nothing to do with my obesity? 嗯。Mm hmm. <laughs>